여기 진의 아닌 의사표시를 강의할 때는 아니다에서 아닐 비를 앞으로 뺐던 거예요. 이렇게 비진의 표시 이렇게. 그래서 강의할 때는 비진의 표시. 그럼 비진의 표시는 의사를 속마음을 거짓말로 속마음을 숨기고 한 거예요. 토지 줄 생각이 없는데, 아들에게 토지 줄 생각이 없는데 그냥 빈말로 해본다 그 말이야. 거짓말. 비진의 표시는 메모해버려. 71페이지에 비진의 표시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71페이지 오른쪽 거기다 혼자 산 거짓말 이렇게 써놓으면 돼. 비진의 표시는 뭐라고요? 둘이 짜고 한 거 혼자서 혼자 산 거짓 표시. 거짓말이다 아시면 돼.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내가 아들에게 토지를 거짓말로 준다고 했을 때 준다고 한 사람을 보호해줘야 되겠어요? 믿은 상대방을 보호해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믿은 상대방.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갑이 거짓말로 했을 때 증여한다고 했을 때 지금 뭐라고 되냐면 다시 갑이 거짓말을 했을 때 상대방을 보호해준다고 그래서 상대방 보호. 우리는 어쨌든 간에 하자 있는 행위 시 상대방을 보호해줘야 된다 그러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한다고 하냐면 상할 수 아니어야 된다 이렇게. 다시 갑이 거짓말로 토지를 준다고 했을 때 지금 분명히 문제가 있는 행위 아니야. 다시 한번 문제 있는 행위 시, 하자 있는 행위 시 상대방을 보호해준다. 그러면 상대방을 보호해주려거든 요건이 선의 무과실. 그래서 갑이 거짓말 했을 때 거짓말 한 대로 효력이 생기려거든 이게 유효가 되려거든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고, 만약에 이게 상대방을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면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 그 말은 다시 상할 수. 그럼 무효가 된다 그런 뜻이야 지금. 엄청 쉬워. 한번 읽어본다. 1항 의사표시는 시작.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거짓말로 했어도 효력이 있다 그런 뜻이야. 원칙이. 그러나 읽어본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그래서 갑이 이거 봐라. 거짓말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유효이고 어떻게 하면 무효냐 지금 이거 배우는데, 우리는 하자 있는 행위를 했을 때 상대방을 보호해 주려거든. 그러면 상대방을 보호해 주려거든 의사표시 한 대로 책임을 묻는 게 보호해 주는 거 아니야. 근데 거짓말 했을 때 갑이 거짓말한 책임을 못 묻는다는 얘기는 보호해주지 못한다 그런 뜻이거든. 그래서 자, 갑이 거짓말로 증여했을 때 이 증여가 유효가 되려거든 또는 증여가 무효가 되려거든 둘 중에 하나인데 유효가 되어야 책임을 묻잖아. 그러면 상대방을 보호해줘야 된다. 그럼 이 사람은 상할수 해야 돼? 상할수 아니어야 돼? 상할수 아니어야지. 그러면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상할수이면 보호해줄 필요 없지. 이렇게 해버리자니까. 자, 한번 읽어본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그 상대방에다가 상 동그라미 쳐. 상대방의 상. 상대방의 상. 그 조문에다가 짜증만 내지 말고 동영상 인터넷으로 배웠는데 스타일이 다르다 하지 말고 그냥 사람이 적응하는 것도 사람이야. 적응하는 것도 사람이니까. 자, 상대방에다가 상, 그 다음에 알았거나에다가 알, 알 수 있었을 경우에다가 어디다가 수. 그러면 상할수이면 뭘로 한다? 무효로 한다. 쉬워, 이렇게. 그런데 여기 봐자. 갑이 등기부를 보면서 1번 갑이 소유권 보존, 소유자 갑, 순위번호 2번 등기 목적은 소유권 이전. 등기 목적에다가 소유권 이전해줘. 그리고 접수 날짜는 어느덧 2022년 1월 지금 7일. 그 다음에 등기 원인은 증여. 그리고 권리자, 소유자, 을 해놓고 여기다가 주민등록 주소 써놓으면 이제 등기가 완성돼. 근데 이 지금 갑이 을에게 증여했는데 이 증여가 우리는 유효인 경우를 배워, 문제 있는 경우를 배워, 무효인 경우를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증여가 지금 갑이 진짜로 증여한 거예요? 거짓으로 증여한 거예요? 거짓으로 증여했어. 그럼 이 증여가 무효가 되려거든 상대방이 따라서 상할수. 따라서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 무효라는 사실은 지금 이 증여가 무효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여기서 주장하는 사람이. 갑. 그래서 자, 외운다. 무효 사실은 무효 주장자. 자가 증명해야 돼. 이렇게. 이제 앞으로 무효 사실 그러면 누가 증명해야 돼? 그러므로 갑을간의 증여가 거짓으로 비진의로 증여했을 때 이게 무효가 되려거든 상할수 아니야. 그러면 상대방이 내가 거짓말 했다는 사실을 알았거나 또는 알 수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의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증여했는데 을이 이제 무효가 되었어, 시방. 근데 3번 소유권 이전 2002년 2월 7일 매매 소유자 병 이렇게 넘어와 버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권리를 양도인과 양수인 사이에서 양수인이 권리를 넘겨받으려거든 양도인이 권리를 갖고 있어야 한다고 그랬지? 권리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보유하는 권리를 뭐라고 했냐면 처분권. 이 을이 그리고 을의 명의로 등기가 되어 있다고 해서 등기된 대로 을이 다 소유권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등기된 내용대로 소유권 취득하려고 원인이 유효해야 돼. 지금 시방 원인이 유효야 무효야? 무효니까 등기도 무효, 소유권 취득 못해. 그러면 을이 매매계약을 통해서 병에 등기했을 때 양수인이 권리 취득하려거든 양도인에게 권리가 있어야 된다니까. 시방 권리 있어 없어? 이 사람도 권리 취득하지 못한다 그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 사람이 권리 취득하려거든 증여가 유효로 다루어져야 돼, 무효로 다루어져야 돼? 유효인 것으로 다루어져야만 이 사람이 권리 취득을 해. 그럼 여기서 갑이 을에게 거짓말 했을 때 을은 거짓말을 직접 들었잖아. 근데 직접 들었지만 병은, 을과 거래한 병은 갑의 거짓말을 직접 들었어. 직접 듣지는 못했어. 그래서 이 병이 갑을간의 증여가 거짓말임을 이 사람이 몰랐다면, 자, 이 경우를 한번 봐. 갑이 을에게 거짓말 했는데 요 을이 거짓말임을 알고 있었어. 근데 알고도 지 이름으로 등기되어 있는 걸 기화로 병에게 팔았던 거예요. 자, 이 경우 거짓말한 갑을 보호해줘야 돼? 믿은 제3자를 보호해줘야 돼? 그래서 조문 한번 봐. 2항. 2항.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시작. 선의의 제3자에게. 이 말이 뭔 얘기냐면 여기 처음 오신 분들 잘 들어. 갑을간의 증여가 무효인 경우 두 사람 사이에선 이게 무효이지만 이 병이 갑을간의 증여라는 것을 모르고 이 사람이 선의라면 병에 대해서는 이게 뭘로 다뤄진다? 유효인 것으로 다뤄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와 같이 제3자에게는 유효인 것으로 다뤄지는 무효를 여러분 2항에다가 이렇게 써놓으면 돼. 이 무효를 잡아. 무효가 모든 사람들에게 무효여, 선의의 제3자에게는 무효가 아니야. 그러니까 효력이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 이것을 상대적이다. 상대적 무효다 이렇게 써놓으면 돼. 이런 무효를 무슨 무효? 상대적 무효다 이렇게 써놓으면 돼. 따라서 진의 아닌 의사표시의 무효는 누구에게나 항상 무효로 다루어져 제3자에게는 유효로 다루어질 수도 있어.
그럼 효력이 똑같아. 이랬다 저랬다 해. 효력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상대적이라 그러는 거예요. 효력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똑같이 효력이 다루어지는 걸 절대적이다. 그래서 비진의 표시의 무효는 절대적이요, 상대적이야? 상대적이지. 그럼 여기 이렇게 봐. 따라서 이 병이 선의인 경우에는 갑과 을은 선의의 병에게는 증여가 무효라고 주장할 수는 없다. 그런 뜻이야. 그러면 이 병이 선의인 경우는 증여가 유효라고 주장할 수도 있고, 그럼 애초에 증여는 무효잖아. 그러면 선의의 제3자가 증여가 무효라고 주장해도 돼, 안 돼? 그렇다고 얘기해. 따라서 무효는 누구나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다. 시작. 그러니까 지금 갑을간의 증여가 무효니까 병도 토지를 샀는데, 을로부터 토지를 샀는데 비싸게 산 거예요. 비싸게. 나중에 보니까 동네 사람들에게 이런 저런 바동이, 동네 바보를 바동이라고 그래. 바동이. 그냥 웬만 그 갑이 비진의 표시에 의해서 했어. 그랬더니 병이 이제 속상해서 이장님한테 가봤지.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오이에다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이런 얘기 했더니, 그래? 이 사람은 자네는 가서 이 증여가 무효라고 주장해. 아, 그래도 되는 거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 백헌 선생님한테 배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서는 시방 무효 아니야. 그러니까 이 병이 이걸 무효라고 주장해도 돼, 안 돼? 이게 무효라고 주장해서 이 사람이 처분권이 없는 자로부터 나도 소유권 취득했으니까 내 것도 소유권 없다 하고, 무효 그러면 주고받은 돈 있을 거 아니야. 을과 병 사이에 주고받은 돈. 그 내가 너에게 준 돈 부당이득이니까 내놓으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다가 무효 나왔지? 무효 그러면 다른 자 누구나 나봐. 무효는 누구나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어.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해서 증여와 이 증여에 의해서 이익관계 맺은 사람은 이 증여가 무효라고 주장할 수도 있고, 또 유효라고 주장할 수도, 이 병이 선의이면 이게 유효다라고 주장할 수 있지. 동의해? 그럼 여기서 보자. 갑이 거짓말 했을 때 상대방을 보호해 주려거든 상대방은 선의이면 돼, 선의이고 무과실이어야 돼.
제3자는 건너뛰었지. 이 사람은 갑의 거짓말한 걸 직접 들은 것이 아니고 들은 자와 거래했잖아. 그러니까 제3자는 선의이면 돼, 선의 무과실이어야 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제3자는 그 요건이 완화된다 그 말이야. 이 사람은 직접 들었으니까 엄격해야 돼. 직접. 제3자는 직접 들었어. 건너뛰었어. 그러므로 건너뛴 사람은 선의이면 된다 그 말이야. 선의이면. 오케이?